여기, 여기는 충청남도 부여 어, 중앙로입니다. 어, 부여 군청 앞에는 이렇게 어, 계백장군 동상이 있습니다. 어, 신라장군 어, 김춘추와 대결을 해서 어, 황산벌에서 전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최고의 전사죠. 아주. 어, 그때 당시 그, 어, 사비 백제를 지켰던 최고의 장군입니다. 그래서 어, 논산훈련소의 그, 그 훈련소 과정에서 어, 처음에 어, 들어가는 노래가 저기 그 가사가 아, 그 계백장군이 들어갑니다. 백제의 옛 도전에 계백의 종기 맑고 이렇게 하면서 어, 들어갑니다. 이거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여입니다.